네, 지금은 무슨 작업을 할 거냐면 보온재입니다. 지금 이번 주인가요? 토요일, 다음 주에 영하 18도, 외부 온도 영하 18도 예고되고 있습니다. 일기예보. 이제 지금 단독 하우스인데 하우스와 하우스를 넘어가는 구간에 저희 양액관이 지나가고 보일러관이 지나갑니다. 요거를 지금 동파 반지를 해야 하는데 지금 이제 보온재를 싸려고 해요. 보온재. 이제 여기 구경은 50mm 농수관이 지나갈 수 있고 두께는 이제 35T, 보통 20T, 25T 많이 쓰시는데 35T 준비했습니다. 요거 지금 감고, 그다음에 요거 보온 매직 테이프라고 하나요? 요거 이제 감아가지고 마무리 할 겁니다. 근데 이제 보통 여기다 열선 이런 거 넣으시는 분들도 계신데 지금 열선 사고가 몇 건 지금 공유되고 있어가지고 좀 무서워서 못합니다. 쫄보라서. 그래서 이제 두꺼운 거 준비했으니까 두꺼운 걸로 한번 이제 보온 작업을 해가지고 이번 혹한 한번 대비를 한번 해보려고 합니다. 가겠습니다. 양액관 넘어가는 곳에 왔는데 양액이 새고 있었어요. 지금 양액 새가지고 이거 뭐야, 고드름. 여기 줄줄줄 새고 있었어. 이러면 안 돼. 그러면 이러면 안 돼요, 진짜. 씨. 이러면 안 돼. 관리가 이렇게 중요한데. 큰일 났어.
지금 하우스와 하우스 넘어가는 양액관인데 이제 두께 3.5cm 35T짜리 보온재 감고 이제 매직 테이프 감아서 케이블 타이로 고정을 시켰습니다. 영하 18도 한번 견딜 수 있는지 한번 지켜보겠습니다.